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우리는 그동안 여러 영상들을 통해서 중화사상과 중국 대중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왜 그렇게 이웃나라에 대해 이야기하냐고 불만을 표하지만 여러분이 중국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우리는 중국과 외교, 경제, 문화면에서 지속적으로 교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또한 중국은 이미 우리를 여러 번 침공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국난을 겪지 않기 위해서라도 중국에 대한 지식을 늘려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중화사상은 기원전부터 시작하여 현재까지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발전되어 왔기에 중국인의 사고와 정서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화사상은 우리가 도대체 중국인은 왜 그렇게 행동할까라는 의문이 들 때 많은 부분에서 답을 해줄 수 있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화사상과 중국 대중문화를 통해 중국인의 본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화의 사상은 화와 이를 구분했습니다. 화는 문명을 대표하는 중국을 뜻하며 이는 중국 문화에 영향을 받지 못한 문화적으로 뒤떨어진 이민족을 의미합니다. 중국은 문명화된 세계의 중심이고 그 외 주변 국가들은 문화적으로 미개한 야만적인 존재로 취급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주변의 다른 민족들을 남만, 북적, 동이, 서융 등의 오랑캐로 구분하여 예법과 도덕조차 모르는 존재로 취급했습니다. 현대 중국인들이 이상하게 스스로를 자화자찬하는 문화적 우월성은 여기에 근거를 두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관점에서 이웃 국가인 한국이나 일본 모두 중국과 비교하면 열등한 존재인데 요즘에는 중국말을 잘 안 듣고 미국하고 친하게 지내니 얼마나 자존심도 상하고 화가 나겠습니까? 천하관은 중국은 세계의 중심이자 천자의 나라이며 다른 나라들은 모두 주변으로 보는 것입니다. 천명사상에 따르면 천자는 하늘의 자식이며 중국 황제를 뜻합니다. 따라서 천자는 하늘이 부여한 권위로 천하를 다스릴 권리가 있습니다. 즉 중국 황제에 의한 통치는 하늘의 뜻을 받드는 것이기에 중국의 세계 지배를 정당화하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천하는 단순한 지리적 개념이 아니라 문화, 정치적인 의미를 모두 포함하는 것입니다. 즉 모두가 중국 문화를 받아들이고 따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중국이 좀 먹고 살만해지니 바로 미국과 패권 경쟁에 몰두하고 주변 국가들과 많은 분쟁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면 중국인들이 가진 이러한 사상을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은 항일 전쟁을 통해 일본 제국주의와 싸워서 이겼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지만 중화사상과 파시즘은 유사한 점이 매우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자국 우월주의, 민족적, 문화적 공통성과 우수성 강조, 과거 영광의 회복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즉 히틀러의 아리아인 우월주의와 중국의 중화사상이 지향하는 바는 비슷한 것이죠. 이처럼 중화사상은 특유의 문화적 우월주의, 배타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지금과 같은 다민족, 다문화적 세계에서는 다른 국가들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국가 이미지 훼손과 외교적 긴장으로 인한 손실은 온전히 중국 인민들이 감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중국어를 모르는 외국인에게 집요하게 중국어로만 계속 이야기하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중국이 가장 우수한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 문화가 세계의 중심 문화가 되어야 하며 당연히 중국어 또한 세계 공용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작정 외국에 가서 중국어로 음식을 주문하는 챌린지가 유행하기도 하는 거죠. 중국인들은 보통 뜨거운 물이나 더운 물을 마십니다. 중의학에서 체온보다 차가운 음료를 마시면 몸의 균형이 깨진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외국에 가서도 무조건 뜨거운 물을 요구하며 만약 상대방이 제공하지 않으면 그것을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역시 중국 문화가 다른 국가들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당연히 중국식을 따라야 한다는 믿음이 마음속 깊은 곳에 깔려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행동입니다. 더운 물이 몸에 좋은데 그것도 모르고 차가운 물을 마시고 있기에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거죠. 의학적으로 찬물, 더운 물은 신체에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한번 소개했었던 기내에서 막무가내로 뜨거운 물을 달라고 요청했던 중국인 부부의 사례 역시 중국인들의 이러한 사고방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태국의 한 항공사의 비행기에서 한 중국 부부가 큰 분노를 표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태국에서 중국으로 돌아가는 출발 시간이 굉장히 늦은 저가 항공편이었는데 컵라면을 사서 탑승한 후 승무원에게 뜨거운 물을 달라고 요청했는데 거절을 당했습니다. 물론 비싼 좌석은 라면을 끓여서 주기도 하지만 이런 저가 항공들은 무료 기내 서비스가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래서 표값이 저렴한 거죠. 이 항공사는 회사 방침상 기내에서 판매하는 음식을 구매해야 뜨거운 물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음료수만 사도 뜨거운 물을 제공해 준다고 하네요. 컵라면을 먹으려고 했던 건 부인인데 임신 6개월인 상태였거든요. 아마 그래서 남편이 더 화가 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먹어야 하는데 먹지를 못하니까. 중국 사람들은 여름에도 보통 따뜻한 혹은 뜨거운 물을 마시기 때문에 중국 내 공항, 버스터미널, 기차역 등에서는 대부분 뜨거운 물을 무료로 얻을 수 있거든요. 아마 그래서 당연히 동남아에서도 뜨거운 물을 무료로 제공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상온 혹은 조금 찬 물을 마시죠. 그리고 항공사 입장에서 스스로 컵라면을 사온 승객들마다 뜨거운 물을 제공하면 기내에서 판매하는 음식의 매출이 크게 줄겠죠. 그럼 실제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我想问你一下，我不买东西可不可以给我倒热水？不能。不可以是吧？
你知道吗？我会叫警察的。
你可以叫警察。我想问一下，我不买东西是不是不可以倒热水？
OK，不能，一定要买。
不能是吗？
是的。
我不买，我必须要买东西我才可以倒热水，是不是这个意思？你确定？你确定吗？ Are you sure?
Yes.
我想问一下，讲 讲中文，我听不懂你讲的话。
Let me check in the code.
我不买东西是不是就不可以倒热水？是不是？
你现在代表你们泰国人的形象，我们所有中国人都在看着，你知道吗？
你们是强买强卖不是吗？
他刚刚说可以，你说不可以，其实我刚刚已经妥协了。这一杯雪碧卖60泰铢，卖我24人民币，什么意思呢？
เอาให้เขา
60泰铢等于多少？
我想问一下，我不买东西是不是不可以给我倒热水？想问一下，我自己买的这个，我自己有，我只是借点热水。
等一下，你们说买这个雪碧但是你们卖的太贵了，60泰铢等于多少人民币？
我这有杯子，我这有杯子，
人民币就
我这有杯子，我只是要热点热水，仅此而已。
중국인들은 모두 어려서부터 중화사상에 근거한 교육을 받으며 자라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중화사상을 통해 중국인들의 언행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화사상의 또 다른 특징은 바로 중국인 특유의 폐쇄성입니다. 자신들의 문화가 가장 우수하고 남들은 다 오랑캐이기 때문에 굳이 교류할 필요도 없고 상대방을 배려할 이유도 없습니다. 제주도의 한 길거리에서 어린아이가 영역 표시를 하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었던 중국 여성, 식당에서 태연하게 전자담배를 태우는 중국 여성에 대해 한국인들은 이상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보통 위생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공중도덕을 잘 안 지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겠죠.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언급했던 것처럼 중화사상의 핵심은 한족이 다른 민족들보다 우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들보다 열등한 사람들이 사는 곳에 가서 굳이 예를 갖출 필요는 없는 것이죠. 더불어 길거리는 내 집 거실이 아닙니다. 그러니 쓰레기 정도는 아무 곳에나 버려도 됩니다. 식당 역시 내 집 식탁이 아니기에 내가 그곳에서 담배 좀 피운다고 문제될 것이 아닙니다. 중국인의 이러한 사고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건축물이 바로 만리장성입니다. 북방의 이민족을 막기 위해 건설했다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한족이 가장 우수하기 때문에 다른 민족들과는 교류 자체를 할 필요가 없으니 끊어버리겠다는 뜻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들은 자유롭게 출입이 가능합니다. 각 동의 1층에만 비밀번호나 얼굴 인식 등으로 거주자 혹은 업무가 있는 사람만 출입을 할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삼선 도시의 가난한 동네라도 입구부터 보안 요원이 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중국에는 한국처럼 개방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는 극히 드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남과 나를 철저하게 나누는 중화사상의 폐쇄성으로 인해 중국은 항상 외부와의 단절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거대했던 청나라도 외부와 담을 쌓고 살다가 서구 열강들과 메이지 유신을 통해 일어선 일본에게 본토가 점령당하는 수모를 겪었지만 그들은 아직도 본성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중국이 인터넷, GPS 등의 신기술을 미국보다 먼저 개발했다면 그 기술을 전 세계인들이 사용할 수 있게 했을까요? 만리장성을 짓는 것처럼 중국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폐쇄성이 극명하게 드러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민입니다. 미국으로 이민 가는 것보다 중국으로 이민 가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중국 국적을 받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중국은 국가대표 운동선수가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거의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는 신중국 건립 이전부터 내려온 오래된 정책입니다. 중화사상의 폐쇄성으로 인해 외부와의 교류보다는 내부적인 통합과 안정에 더 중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두 잘 아는 JYP, 구설수가 있기는 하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이자 많은 후배를 양성한 K-팝 산업의 1등 공신입니다. 현재 한국을 대표하는 4대 기획사인 하이브, JYP, SM, YG는 모두 가수 혹은 작곡가가 창업한 회사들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활발하게 후배 스타들을 양성합니다. 하지만 중국 본토뿐만 아니라 홍콩이나 대만 출신 가수들인 성룡, 유덕화, 주걸륜, 왕신린조차도 후배를 양성한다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중국 연예계는 철저하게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기존 연예인들이 방송사, 영화사들과 인맥관계를 통해 신인은 쉽게 발을 못 붙이게 만듭니다. 이 역시 중화사상 특유의 폐쇄성에 기인합니다. 나의 노하우를 절대 남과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나의 라이벌이 될 후배를 양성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반면 내가 가지지 못한 남의 노하우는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뺏어오려고 하죠. 앞으로도 중화권 음악계에서는 박진영 비 같은 사제지간의 멋진 무대를 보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중국인은 매일 미국의 문화 속에서 살아갑니다. 미국식 커피를 마시고 미국식 옷차림, 미국 영화, 드라마를 보고 미국 음악을 듣죠. 이처럼 영국은 산업혁명, 미국은 인터넷 혁명을 통해 전 세계가 발전하는 데 큰 공헌을 했지만 중국은 오히려 미국을 적대시합니다. 하지만 중국의 길거리에서 누가 영어를 잘하면 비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부러움이 담긴 시선으로 쳐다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정치인들도 미국에 치우쳐서는 안 된다며 중국과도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정작 본인 자식들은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죠. 이는 중국 공산당의 고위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의 자녀는 미국, 영국으로 유학을 보내니까요. 중국은 스스로를 문화 강국이라 주장하지만 그러한 주장은 외국인들에게 큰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문화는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문화는 사회 구성원에 의하여 습득, 공유, 전달되는 행동 양식이나 생활 양식의 과정 및 그 과정에서 이룩하여 낸 물질적, 정신적 소득을 통틀어 이루는 개념으로 의식주를 비롯하여 언어, 풍습, 종교, 학문, 예술, 제도 따위를 모두 포함합니다. 따라서 인간이 존재하는 곳에는 자연스럽게 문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으며 지금 우리들이 향유하는 모든 것들이 문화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지에도 인간이 있다면 당연히 문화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문화 강국은 어떤 국가를 뜻하는 것일까요? 한 국가의 문화적 영향력이 강력해서 그 나라의 대중문화 콘텐츠, 음식, 언어 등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고 수용되며 그 과정에서 다른 국가의 문화와 사회에 일정 수준 이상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국가를 뜻합니다. 즉, 단지 인구가 많고 널리 퍼져 살아서 알려진 것을 뜻하는 게 아니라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의 사고와 생활에 일정한 영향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전 세계에는 많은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지역 문화와 융합되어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는 곳이라기보다는 외국에 홀로 떠있는 중국인들만의 섬 같은 지역입니다. 중화사상은 외국에서조차 중국인들을 자신들만의 성벽을 쌓고 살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역습의 샤아에서 샤아는 지구인들은 중력의 영혼을 뺏겼다고 말합니다. 지구에 사는 사람들은 변화와 발전을 거부하고 중력이라는 안락함에 빠져 현상 유지만 하며 정신적으로 퇴보하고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발언입니다. 중국인들이 중화 사상에 빼앗긴 영혼을 언제 되찾아 정신적인 독립을 이룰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